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 차가 알고 싶다 이남생입니다. 다가올 일월 이십오일은 민족의 대명절인 설인데요. 어, 올 한 해는 소망하시는 일들 모두 다 이루어지시고 가족분들과 행복한 한 해 되시길 빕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네, 명절이 되면 가족분들과 함께 장거리 귀성길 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요. 어, 오늘의 주제는 장거리 운전 전 자동차 자가 체크리스트 top 식스입니다. 일 부와 이 부로 나눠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. 사장님, 네, 장거리 운전 전에 자동차 점검 무엇부터 하면 좋을까요?
가장 중요한 거는 엔진오일이죠.
아, 역시 엔진 오일이네요.
예.
저희 예전에 엔진 오일 영상 찍은 거 있잖아요.
예. 아, 예, 예.
네네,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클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예. 장거리 운전을 하다 보면 아무래도 고출력, 이제 고부하를 받게 되는데요. 그 부하를 최고 줄일 수 있는 게 엔진오일이 가장 역할을 많이 합니다. 엔진오일 교환 주기가 조금 남았는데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아, 그 남은 양 그거를 아끼는 것보다 새 거를 갈아서 연비를 높이시는 게 오히려 이득일 수도 있어요.
네.
그래서 올라가기 전에는 미리 교환해 주시고 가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그럼 사장님, 오늘 엔진 오일 확인하는 방법부터 한번 보여주시죠.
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큐엠식스 디젤 차량인데요. 요 차량에는 게이지가 안 보이는데 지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요렇게 캡이 노란색으로 다 있잖아요.
네, 없네요. 네.
노란색이 게이지예요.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에 손잡이 같은 손, 손걸이가 있는데 그게 노란색으로 돼 있어요.
음. 네네네. 네네.
노란색을 찾아보면 오일 게이지가 보입니다.
아, 네.
그거를 빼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 이 끝부분은 항상 처음에 빼고 다 깨끗하게 닦은 다음에, 그러면 오일이 하나도 안 묻어 있겠죠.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끝까지 넣고 뺀 다음에 이걸 뒤집으면 안 됩니다. 절대. 이렇게 놓은 상태에서 이 양을 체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보면 이 부분이 max고 이 부분이 미니멈입니다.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묻어 있는데 여기는 안 묻어 있죠.
네.
지금 여기 위치에 와 있는 게 지금 현재 오일 양입니다.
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디젤 차량이라서 굉장히 시꺼멓죠.
네.
그런데 디젤 차량 같은 경우는 천 킬로미터만 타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색깔로 판단하기에는 일반 사람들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양만 체크하고 오일의 오염이라든가 하는 거는 직접 정비소에 가셔서 하시는 게 가장 정확합니다.
네, 사장님, 이렇게 엔진 오일 확인하는 방법 잘 봤는데요.
예. 예.
다음에는 어떤 부분을 확인을 해볼까요?
예, 다음은 정비불량으로 사고가 가장 많이 나는 타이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네네.
타이어 점검할 때는 항상 타셔가지고 핸들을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바짝 꺾은 다음에 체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, 타이어를 핸들을 틀으라는 이유는 요 부분은 밖에서 봤을 때는 보이지만 이 부분은 안 보이게 돼 있어요.
네네.
예, 그래서 이 부분 봤을 때는 괜찮았는데 이 부분은 하나도 없는, 없어서 사고가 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
아, 네네.
그래서 이 네 군데를 다 체크를 해야 됩니다.
네네네.
예, 보시면 이렇게 홈을 따라가다 보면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
네.
요게 트레드 한계선이에요.
네.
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아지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일 밀리미터 전에는 타이어를 교체를 해 주셔야 되는 게 정답입니다.
네네. 음, 네네네.
앞 타이어는 저렇게 핸들을 틀어서 보는데 뒷 타이어는 어떻게 하느냐? 뒷 타이어는, 어, 옆에서 보는 것보다 옆에서 보면 잘 안 보이거든요, 이 홈이. 그렇기 때문에 아예 범퍼 뒤에서 요렇게 보시면 더 잘 보입니다. 그렇게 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.
네, 사장님, 이렇게 타이어 마모도 확인하는 부분을 봤는데요.
예. 예.
네, 다음에는 또 어떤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?
아, 예. 명절에 고향에 가셔가지고 타 지역에서 방전이 되면 제일 곤란하지 않습니까?
네.
<laughs> 뭐 보험을 부르면 가장 좋긴 하지만 미리 예방을 해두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.
<laughs>
그래서 배터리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, 배터리도 저희가 앞전에 찍은 영상이 있잖아요.
예, 있죠.
예, 자세한 설명을 원하신다면 또 위에 링크 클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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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째, 배터리는, 어, 기계가 없지 않는 이상 정확한 판단은 힘들어요, 소비자가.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는 게 배터리 교환 주기가 보통 삼 년 정도 되는데 그 기준을 내가 언제 교환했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, 어, 배터리를 살펴보면 이 배터리가 언제 건지 날짜가 나와 있는데 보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 어디 적혀져 있는지도 모르고. 여기 보시면 앞에서 보면 일육공오 이공일칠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. 근데 <laughs> 이거를 거꾸로 보시면 이공일칠, 어, 이천십칠 년도 배터리라는 거고요. 이공일칠 앞에 공오, 요게 오월달이라는 뜻이고, 요게 일육이 날짜입니다.
자, 보시다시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천십칠 년도 배터리인데요. 배터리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뭐 이 년 반 정도까지는 어, 성능이 구십 퍼센트 나오다가 이 년 반 이상 넘어가면 급격하게 힘이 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. 그러기 때문에 삼 년 정도 지났다 싶은 배터리 같은 경우는 어, 정비소에 가셔가지고 배터리 테스트기로 한 번씩 테스트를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내 차가 알고 싶다에서는 카센터에서 자동차 정비를 받으시면서 호구가 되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평소 내 차 관리나 정비 시 궁금한 점이 있으셨던 분들의 제보를 기다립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.